어, 오늘은 뭉티기 당일 도축한 뭉텅이라고 하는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소고기 육사시미 같아요. 오늘 세차도 하고 맛있는 거 먹고 춤추러 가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기본 제공되는 양송이 스프와 미나리입니다. 미나리하고 부추하고 같이 있는 것 같아요. 통후추, 그 다음에 히말라야 블랙 솔트, 말돈 소금, 어, 영국 말돈 지역에서 생산되는 천연 바다 소금이라고 하네요. 짠맛이 강하지 않고 은은한 단맛과 감칠맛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히말라야 블랙 솔트는 유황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소금으로 유황의 향으로 독특한 풍미를 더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통흑후추, 향이 강하고 알싸한 맛이 특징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세 가지 준비되어 있고, 이따가 고기 나오면 같이 먹으라고 이렇게 야채를 주나 봐요. 미나리하고 부추 이렇게 적당하게 썰어서 약간 아래쪽에 양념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양념을 뿌린 것 같아요. 밑에 좀 고여 있는데 간장 소스 같기도 하고 맛이 좀 궁금하네요. 양송이 소프 아주 뜨끈하게 끓여와서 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저하고 휴지는 여기 서랍을 열면 있네요. 어, 깨끗하게 포장돼 있어서 위생적이에요. 어, 여기 휴지 있고 물티슈 있고 후추가 뿌려져 있는 것 같은데 향이 좋습니다. 양이 꽤 많아요. 돌리면 갈려서 나오네요.
소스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참기름에 소금, 후추 넣어서 드시면 되시고요.
예, 예.
중간에 뭉티기 소스랑 마늘인데 섞어서 드시면 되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고기 색깔이 엄청 좋네요. 색깔도 좋고 맛있어 보입니다. 군침 넘어갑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김이랑 한번 먹어볼까요? 아, 마늘하고 이거 소스 섞어 먹으라고 그랬는데. 와, 진짜 뭉툭뭉툭 썰어서 뭉티기인가 봐요. 부추도 조금 넣고 미나리, 미나리 넣고 와사비도 좀 넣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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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엄청 맛있네요. 요거는 기름장인 것 같아요. 음, 기름장이네요. 고기도 신선하고 많이 질기지도 않아요. 먹을만 합니다. 맛있어요. 김하고 싸 먹으니까 더 맛이 좋네요. 기존에 이렇게 김이랑 잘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양념장도 아주 맛있습니다. 와사비 살짝 올리고 미나리하고 부추를 넣어서 이 마늘 양념장이 참 맛있네요. 소스 뭐 넣는지 좀 알고 싶을 정도로 맛이 좋아요. 그리고 신선한 미나리와 부추가 향을 더 돋구고 있습니다. 고기 먹고 싶을 때 굽는 곳을 가면은 옷에 고기향이 배서 좀 그런데 육사시미를 먹으면은 옷에 고기향도 안 배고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얼른 먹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